와, 꽃 날리는 거 봐봐. 와, 멋있다. 지금 뒤에서 차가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페달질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장관이다.
Look at all these digits in my phone. Look at all these bitches I don't know. I don't know, no, no. Moving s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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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hen I'm with you, know I'll be alright. And I can't wait until the day you're mine. You know I'll be alright. Can't wait till the day you're mine. I met a pretty bird, pretty, pretty.
좋구나, 오랜만에 나오니까. 가보자. 오늘은 벚꽃이 떨어지기 전에 벚꽃을 보러 벚꽃 라이딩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저번 주까지는 제가 차 타고 지나갈 때 벚꽃이 많이 피었었는데 오늘 가면 벚꽃이 아직 안 떨어지고 활짝 피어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시간은 10시 30분. 생각보다 조금 늦었네요. 일단 일기예보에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다고 했었는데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는 날씨가 많이 흐리지는 않네요. 또 이따가 시간이 지나면 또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아직 벚꽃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고 아직까지는 벚꽃이 활짝 피어 있네요. 아, 예쁘다.
All the things you said, only stupid drugs hiding in the bed, just the two of us.
이게 무슨 꽃이지? 튤립인가? 오랜만에 캠핑 장비를 매달지 않고 이렇게 자전거만 끌고 나왔는데요. 맨날 무거운 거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다가 이렇게 또 자전거에 물통 두 개만 장착을 하고 나오니까 자전거 무게도 가볍고 가뿐하게 잘 나가네요. 우와, 뱀이다.
뱀이 저렇게 빨랐나? 되게 빨리 도망가네. 아이고, 아, 바람 많이 분다. 거리가 약 한 90km 정도 되고요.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오르막도 별로 없고 그냥 가볍게 자전거 타기에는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순환 코스 중에는 쉽고 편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만 맑았으면 진짜 대박인데.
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 Never reveal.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대청댐이 나오는데요. 이쪽 가는 코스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벚꽃이 피는 시기에는 한 번쯤은 꼭 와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와, 그림이다 그림. 진짜 오늘이 절정이네요, 벚꽃이. 화장실 좀 갔다가 저 한 바퀴를 조금 돌아볼까? 아니면 그냥 갈까? 이쪽은 거의 등산 코스라서 자전거로 올라갈 수 있는 데는 없고요. 그냥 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또 제 갈 길을 가야 되겠네요. 야, 벚꽃도 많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르막길이고요. 자동차 도로가 조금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전거 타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저기는 꽃들 때문에 알록달록하네.
오, 휘청휘청 거리는구나. 우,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야지. 이곳은 대청댐을 볼 수 있는 대청댐 전망대입니다. 팔각정이라고도 하고요. 이곳에는 편의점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서 자전거 타고 지나가실 때 잠시 쉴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입니다. 대청댐 전경, 팔각정. 아, 경치 좋고. 오늘 날씨는 덥지도 춥지도 않고 따뜻하네요. 이런 날씨에 자전거를 타면 진짜 거의 100km 이상을 타도 힘들다는 느낌은 잘 안 들고 자전거 타는 게 재밌죠, 오히려. 낙석 사고로 차량 통행이 불가함. Oh my god. 어떡하지? 나는 이 길로 가야 되는데. 아, 저 반대편으로 가도 되는구나. 그렇다. 와, 꽃 날리는 거 봐봐. 와, 멋있다. 지금 뒤에서 차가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페달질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장관이다. 제가 이쪽 벚꽃길을 보여드리려고 이쪽으로 왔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벚꽃이 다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멋있게 피어 있어서 다행입니다. 야, 벚꽃 날리는 거 봐봐. 와, 죽인다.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re keeping, these promises strong.
슬슬 이제 배가 고파지고 있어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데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아, 뭐를 먹지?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 I could never let you go.
오늘의 점심 메뉴는 순대국밥을 먹어야 되겠네요. 저쪽에 제가 순대국밥집을 봐둔 게 있어서. 아, 배부르다. 수고하세요. 알 수 없는 이 떨림에 배가 불러서 그런지 살 것 같네요. 이제 또 힘을 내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먹었으니 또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이곳은 다리 위에인데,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높네요, 다리가. 다시 또 자전거 도로에 진입을 했고요. 이곳 자전거 도로는 대청댐을 지나서 다시 세종 쪽으로 가는 금강 자전거 길입니다. 4대강 국토 종주길 중에 하나죠. 금강 자전거길. 우와, 저 회오리다, 회오리. 우와. 이제 이쪽은 벚꽃나무는 없네요. 신기하게도 대청댐 쪽에서 내려와서 이제 금강 자전거길로 왔는데요. 이곳은 벚꽃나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조용하다. 이 앞에 보이시는 곳은 자전거길 바로 옆에 있는 현도 오토 캠핑장이라는 곳이고요. 아마도 자전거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자전거 도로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자전거 끌고 오셔서 1박 하기에도 좋고, 이 넓은 들판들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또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쪽 이렇게 보시면 저 앞에 보이시는 화장실도 있고, 텐트 치는 박지마다 이렇게 테이블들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또 여럿이서 캠핑하러 오시면 또 좋을 것 같네요. 이쪽은. 아, 생각보다 넓다 여기. 화장실도 있고 사무실, 데크 사이트도 몇 개 있네요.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앞에 보면 데크 사이트도 이렇게 간간히 보이고요. 근데 이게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아닌가? 제가 자전거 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데크길입니다. 옆쪽에는 강이 흐르고 있고요. 굉장히 날씨도 좋고, 아, 사람 진짜 없다 오늘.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도 보이고, 고기를 잡으셨나? 이제 이쪽 금강 자전거길에서 이쪽으로 가면 세종의 합강공원이 나옵니다. 여기는 뭐 제가 자주 왔던 길이기 때문에 거의 눈 감고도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아, 시원하다. 갑자기 또 단계 땡겨서 군것질을 좀 해볼까. 잠시 조금 쉬었다 가야 되겠네요. 너무 이쪽 자전거 길이 사람도 많지 않고 조용하다 보니까 자전거 타다가 졸 뻔했네요. 또 가볼까? 아이고, 마지막 남은 길을 또 가보겠습니다.
와, 이게 무슨 꽃이야? 아, 아카시아구나. 이 앞에 보이는 조그만한 오르막 하나만 올라가면 커피숍이 하나 나오는데 그쪽에 들렸다 가볼게요. 아, 이쪽도 벚꽃이 이렇게 옆에 많이 피어 있네요. 달고나 카페라떼 맛있네요. 달고나는 달고나. 와, 여기 바람개비가 되게 많네. 와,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오후가 되니까 날씨도 점점 좀 어두워지는 것 같고 바람도 지금 많이 역풍이 엄청 불고 있어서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와, 오늘은 완벽한 벚꽃 라이딩을 하고 있네요. 와, 여기도 벚꽃이 진짜 이쁘네요. 와, 그림이다, 그림. 이제 뭐 집까지는 얼마 안 남았고요. 이렇게 오늘 라이딩도 끝나가네요. 지금 오디오 배터리도 별로 안 남고 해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